요한일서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 말씀은 우리가 앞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과의 사귐의 두 가지의 경계해야 될 요소가 세상을 사랑함이다라고 첫째로 그것을 경계하라고, 세상에 빠지지 말라, 세상과 그 가운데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다 보면 롯의 아내와 같이 혹 소돔 고모라와 같이 하나님의 사귐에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경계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혹을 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진리에서 떨어져 나가면 우리가 배운 바의 진리, 우리가 들은 바, 예수 믿고 중생한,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품고 살고 있는데 예수의 재림을 소망하고 살아가고 있고, 우리의 몸의 부활과 이말 하나님의 나라, 천년왕국, 우리의 예수의 재림을 통해서 주와 함께 왕과 제사장이 되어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받은 만큼 주와 함께 통치하고 주와 함께 왕과 제사장으로 섬기는 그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고 살고 있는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 진리를, 예수를 떠나서 잘못된 진리로 미혹을 받게 되면 이 모든 축복을 빼앗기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의 잘못된 미혹이나 혹 세상과 그 가운데 있는 것들로 취하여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절대 떨어지지 말라라고 그 두 가지를 사도 요한이 경계하라고 강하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는 먼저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힘입어 살아가야 될 존재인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우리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대로 그 복음대로 살며 복음을 실천하는 자가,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생명을 힘입어야 살아갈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성도는 우리가 세상에 뭐 좋은 것을 먹고 또 아름다운 것을 본다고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난 성도는 성령과 말씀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그 거듭난 영의 체질이 본질적으로 성령과 진리의 역사를 날마다 힘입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와 진리의 역사를 힘입지 못하는 그 증거는 우리가 늘 죄 가운데에서 이 죄를 짓고 사는 것이 성령과 진리를 힘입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죄를 짓지도 않고 악한 일도 하지 않는데 무슨 어, 죄 가운데 거한다라고 하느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가 착하게 살아도 성령을 힘입고 살지 않는 것이 죄예요. 우리가 선하게 베풀면서 살아도 진리대로 살지 않는 것이 지옥 갈 죄예요. 그래서 우리는 착하게 산다고 베풀며 선하게 산다고 잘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조금 악하게 살고 조금 죄를 짓고 살아도 성령으로 살아야, 진리의 힘을 덧입고 살아야 회개할 수 있는 힘과 다시 진리대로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어, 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 내, 너희가 내 진리 안에 살 때 너희가 내 참된 제자가 되고 진리를 순종하는 자에게 주는 자유를 너희가 진리로 인하여 자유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내 참된 제자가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떤 말로만 제자가 아니라 우리가 진리를 고난 가운데에서 고난을 극복하면서 순종해 볼 때, 아, 이게 예수님의 참 제자로서의 삶이구나. 그 어, 도움을 받는 경험을 우리가 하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그 비밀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진리를 순종함으로 모든 정죄와 속박에서 자유하게 됩니다. 또 진리 안에 거하는 성도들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도 사랑하는 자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고 그 진리 안에 거하는 자와 아버지 하나님이 오셔서 함께 동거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배운 바 복음에서 떠나지 마시고 들은 바 내 영혼을 중생함에 이르게 한 그 어, 가르침 받은 바의 복음의 진리 안에서 항상 머무르시면서 그 바깥으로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빠지거나 혹 잘못된 진리의 미혹을 받으시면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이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을 아시고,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예수의 생명 안에 거하며 그 생명을 힘입으려고 다른 것으로 우리의, 우리를 소생시키려고 할 필요, 할 필요가 없고 예수로 우리의 영혼을 살려내셔서 그 힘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미혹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 성도들에게 있는 좋은 것을 뺏으려고 하는 그 방해예요. 방해. 우리가 좋은 것이 있으면 이, 이것을 뺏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내게 뭐 좀 좋은 것이 있고 뭐 귀한 것이 있으면 그거를 꼭 빼뜨려 가지고, 그리고 아주 내게 선한 사람이 있으면 주변에 악한 자들이 그걸 더럽히려고 반드시 시도하는 자들이 있어요. 자기들이 악한데 너는 왜 착해? 우리가 이런 작고 큰 죄를 짓는데 왜 너는 거기에 동참을 안 해? 이유가 없어요. 악한 자들은 선한 것을 더럽히려고 하는 목적이 있어요. 내가 착하면 악한 자들은 나의 착함을 격동질해서 더럽히고 내게 있는 선한 것을 불의한 자들은 그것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이게 마귀의 속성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것이 있으면 악한 자들은 그것을 빼뜨려서 더럽히고 망가뜨리고 똑같은 악한 자들로 이 악을 묻히려고 하는 그런 속성이 이 마귀의 속성인데, 여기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말씀에도 보면 너희를 그, 어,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영생이에요. 그게 너무나 값진 선물이잖아요. 그런데 마귀는 그 영생의 선물을 우리가 받지 못하도록 미혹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그 상급을 만들지 못하도록, 그 영생을 이루어 나가지 못하도록 그것을 빼앗기 위해서 방해하는 존재가 바로 마귀고 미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영생의 선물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는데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이 미혹하는 자들은 마귀와 이 마귀의 수하에 있는 자들은 성도들이 약속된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도록 미혹을 통해서 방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미혹을 받지 않도록 삼가 조심하고 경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미혹을 통해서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영생에서 떨어져 나가게 했잖아요. 그리고 모든 인류를 저주 아래 가둬버렸어요. 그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지금은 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교회요 성도예요. 그러니까 교회와 성도가 깨어서 기도하고 교회와 성도가 이 영원한 영생의 복음, 영원한 천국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일을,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좀 기도하고 힘쓰고 회개하고 이 일을 위해서 노력하려고 하는 일을 못하도록 마귀가 절대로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들을 동원하는 것이 마귀의 역사예요. 그래서 성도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자기들은 망하거든요. 자기들의 수하에 붙들고 있는 자들이 깨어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자기들은 그곳에서 떠나가야 되고, 자기들의 권세를 빼앗겨야 되고 자기가 미혹하고 있는 자들이 미혹에서 정신을 차리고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자기는 그 사람의 몸에서 떠나가야 되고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집에서 떠나가야 되고 그 사람과 함께 마귀의 저주의 사슬 아래 묶여있는 자들이 성령을 받고 예수 믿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어두움의 권세가 물러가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사람의 몸이나 그 사람의 가정이나 그 사람의 뭐 권세 아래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미혹을 던져서 죄를 짓게 해야 되는데 그 미혹의 미끼에서 벗어나서 예수 믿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버리게 되면 그게 돈이든 사람이든 뭐 환경이든 어떤 욕심이든 유혹이든 이러한 미끼 속에서 벗어나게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되면 마귀의 권세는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도 못하게 하고 성경 못 읽게 하고 예수 믿는 사람 못 만나게 하고 교회 못 나가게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갖가지 수단을 통해서 마귀는 다른 건 다 해도 기도는 못하게 막습니다. 성경 못 읽게 막습니다. 말씀을 못 듣게 막, 막는 게 그게 마귀의 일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미혹에서 여러분을 꼭 지켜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이러한 미혹에서 세상에서 우리는 벗어나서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신 선물은 영원한 생명이고 영원한 생명을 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영적인 이 공급을 하시냐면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너희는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예수 믿고 거듭난 성도들 속에는요, 우리가 미혹을 받아서 미혹의 진리를 따라갈 필요가 없고요. 그 기본적인 복음에 대한 진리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시는 이 기름 부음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진리로 거듭났기 때문에 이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우리 그리스도 중생한 성도들에게는 영적인 분별력과 영적인 지혜, 예수를 아는 그 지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중생함으로 죄사함 받고 거듭난 이 진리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성령과 진리를 통해서 가르친 바, 주의 종들을 통해서 가르친 바 되어서 우리가 중생하게 되어진 그 진리를요, 또 다른 다른 미혹된 진리를 통해서 누구에게 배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이미 중생했다면. 그리고 중생한 성도들 속에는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계속 부어집니다.
근데 그 기름 부으심은 영적인 분별력과 영적인 지혜와 영적인 가이드, 영적인 인도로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언제 그 지혜와 분별력과 그 인도하심이 주어지냐면 기도할 때, 성경을 묵상하고 주의 뜻을 간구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 중에도 살려고 애를 쓸 때 성령의 지혜와 분별력과 가르침이 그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 안에 부어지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지 않고 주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뜻이 어디 있는가 성경을 읽으려고 하지 않고 예배드리지 않을 때 하나님의 성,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거의 끊어지다시피 중단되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이지만 예배드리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가느다란 거미줄과 같이 간신히 걸쳐져 있는 거예요. 죽지 않을 정도만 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없고 마귀를 이길 힘이 없고 고난을 이길 힘도 없고 죄의 유혹에서 벗어날 자유할 마귀를 물리칠 힘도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말씀을 읽어서 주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때를 따라 교회 전체에 내려지시는 이, 이 생명의 양식을 우리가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목적이 없어요. 그것을 하지 못하는 성도는 죽지 않을 정도의 기름 부으심만 겨우 피골이 상접할 정도로 그 정도밖에 기름 부으심이 부어지지 않아요. 어떻게 죄와 마귀와 싸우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이 세상을 헤쳐나가 살아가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기름 부으심이 계속 부어지실 수 있도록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의 책임을 맡은 그 영혼들에게 이 기름 부으심이 계속 부어져서 하나님의 분별력과 하나님의 그 지혜와 하나님의 그 우리를 견인, 이 견인해 가시는 이 towing, towing car처럼 우리를 딱 들고 우리를 이 towing 견인해 가시는, 우리의 의지를 초월하시는, 우리의 연약을 초월하시는 그 견인해 가시는 그 성령의 인도하심의 은혜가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말씀을 읽어서 분별할 때, 주의 뜻을 간구할 때, 그것이 우리의 연약도 견인해 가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을 이겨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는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를 여러분 붙잡고 끌려가세요. 내 뜻과 내 의지와 내 것으로는 안 되지만 그것에 붙들려서 내가 약하다고 계속 나는 이 때려 죽일 못될 악한 죄인이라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평생 아무것도 못하다 죽어요. 그거, 그것 때문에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약함과 연약으로 우리 자신을 영적으로 학대하지 마시고 이제는 예, 내 연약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의 능력에 예수의 은혜를 붙들고 끌려가는 거예요. 그것을 초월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에 우리가 붙들림 바 돼서 나는 약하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안 되고 하루 이십사 시간 twenty-four hour seven day 범죄하지만 그것을 우리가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을 이기신 부활의 생명을 예수를 의지하는 게 복음이고 기독교 아닙니까? 언제까지 나는 안 됩니다. 나 때문입니다. 내가 죄를 지어서 그렇습니다. 그러한 영적인 학대 속에 살아가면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내 생명이고 부활이기 때문에 그게 기독교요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우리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위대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존되어져서 견인되어져서 성령의 그 기름 부으심에 이끌림 바 돼서 우리의 연약과 죄와 우리의 이 비참함과 연약을 이겨내는, 이겨내는 그 십자가의 부활의 생명을 이겨내시는, 체험하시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의 교회 안에, 가정 안에, 환경 가운데 있는 연약과 죄의 권세를 정복하시고 깨트려 나가시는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를 여러분 이제는 간절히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 연약과 약함과 죄의 권세 아래서 여러분을 학대하지 마시고 이제는 일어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그 빛을 반사하실 수 있는 성령의 그 기름 부으심을 여러분 찾으시고 간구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계속 공급받으시고 그 우리의 영의 생명력이 활활 불타올라서 죄를, 죄도 소멸하시고 마귀도 소멸시켜버리시고 내 약함도 소멸시켜버리시고 불타오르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타오르시는 그 생명력이 활활 불타오르시는 우리 덴버 시온 장로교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